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열차 현재 객실 5실 민원 처리로 인해 잠시 출발이 지연되고 있습니다. 이 점 양해 협조 부탁드립니다. 민원이 처리되는 대로 속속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다. 아, 이거 잘 떼야겠네?
이거 어려워요.
그니까.
그래, 칼로 살짝 들어.
아니, 아니. 어.
말 안 듣더니.
원래 아씨. 아, 근데 칼로 하면 망가질 것 같아, 내가.
이미 망가졌는데 그냥 깔끔하게 뜯어요.
어떻게? 이거를 이렇게?
아니, 근데 나 같은 경우 이렇게 됐을 때 그냥 여기 시원하게 자르고 보관할 때 다른 걸로 눌러줘. 너무 막 아프다.
네, 그냥.
악플 달자.
그냥 버릴래.
어.
어쩔 수 없어. 가자.
포카부터. 제발 엄지.
은하야, 일단.
들면 좀 잘 까져.
어. 여기를 드는 것 자체가 실수야.
하수야.
어.
이 사람 앨범 너무
아,
아, 그냥 뜯어버리시는 거예요?
불안하게.
아, 저 잘 깠어요.
진짜 개쿨하다.
잘 깠어요, 잘 깠어요.
나는 다 걸려 있는데 반쯤.
빨리 제발 엄지. 나 좀 엄지 좀 줘.
잠깐만. 신비다.
뭔데요? 저런 거 원래 하는 대로. 자, 엄지, 엄지, 은하, 은하, 신비, 신비. 둘둘둘이구나.
아니, 랜덤.
어, 모자. 어.
아니, 상대 서포 샤코인데 씨발 어떡하냐?
아, 그래요?
비비지 로고.
해준 사랑. 아, 맞아.
그거 알아? 비비지를 보고
열심히 보여주자 해서.
좋다 좋다.
아니, 그냥 주소로 하면 되는데 계속.
이러고
룰 찍는 스크래치 하나랑. 너 이건 있어, 신비?
아니, 없어. 감사합니다.
가지슈.
자, 괜찮아? 네. 바로 돈 입금할 준비. 아, 현명한 선택했다. 확률이 좋네.
아.
어? 엄지다. 오케이.